네, 안녕하세요. 루루티비의 루루입니다. 네, 오늘은 근처 편의점에서 프리파라 아이돌타임 티켓 머신 게 사봤는데요. 껌에 프리티켓 한 개 들어있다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때 미리 개봉해가지고 여러, 새로 산 게 아니라 미리 개봉해서 이거는 미리 개봉했어요. 이거 새로 샀어요. 새로 샀습니다. 자, 그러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손 나온 거 죄송합니다. 여기 이렇게 테이프를 뜯어 볼게요. 테이프가 잘 안 떼지네요. 이렇게 한번 뜯어봤는데요. 음. 어떤 티켓이 들어있을까요? 일단 껌부터 한번. 이게 추잉껌이에요. 이게 티켓 머신. 윤곽을 참 잘 자랑하네요. 껌. 애기 껌. 네, 이건 양이 안 차요. 티켓을 대망의 티켓 공개하겠습니다. 어, 과연 뭘까? 치마예요. 치마. 네, 다 도로시아면 레오나 거예요. 황해사 레드 마린 스커트. 이게 이건 이거 다음에 한 개 또 사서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이거 상의 나오면 신발은 제가 따로 준비하고 이거는 비슷한 걸로 옷 나오면 그것까지 해서 이걸 한번 입고 라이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도로시 레오나 노래를 해야겠네요. 그러면 그러면 세 번째 것도 해, 세 번째는 바로 티켓을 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껌이 너무 많아지면 한꺼번에 먹기가 너무 힘들어서 이건 티켓만 그냥 바로 공개하도록 했, 하겠습니다. 이거는 티켓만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레오나 남프리. 여러분, 안타깝게 상의가 나오지 못하고 대신에 액세서리를 또 얻었어요. 액세서리 뜻밖의. 이거는 레오나 남프리 그린 헤어 액세서리입니다. 근데 예쁘긴 예쁘네요. 슈카가 입고 있는.
다음에 상의랑 슈즈까지 다 모여지면 이 마린 항해사 코디를 입고 라이브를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이네요. 그러면 껌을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대로 보고 계세요, 그냥. 어쩔 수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걸 그냥 먹으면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맛있네요. 이 빠진 것에다가 이렇게 뭐 부서, 부서지는 소리가 나요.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음, 다 넣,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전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요? 껌. 여러분, 저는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요? 여러분, 저는 왜 이렇게 운이 없죠? 왜 이렇게 다 흘리고, 이렇게 왜 다 흘리고 다닐까요? 아련, 아련하네요. 전 진짜 운 없나 봐요. 운 없는 흔적. 아. 나머지 한 개. 아. 여러분, 저 진짜 운 없나 봐요. 어? 뭐야? 뭐가 부서지는 소리가. 음, 아, 아.
여러분, 그냥 꽂혀지지가 않아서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후. 자, 이제 한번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껌 하나가 나왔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파라 티켓머신 추잉껌 에이에스엠알. 그럼 맛있네요. 자, 그때까지 모아놨던 티켓 여기 레오나 남프리 그린 헤어 액세서리에 하늘색 레드마린 스커트, 여기에 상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지요. 좀 아쉽긴 하지만 다음에는 상의를 노려보면서 그건 액세서리 덕분에 액세서리 득템을 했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참고로 영상은 제작하고 만들고 있답니다.